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캐릭 분석 시간이고 캐릭터는 타츠마키입니다. 패시브부터 바로 확인을 해보면은 가강전에서 가장 좋은 패시브를 들고 있는데 스킬로 플레이어 또는 더미를 죽일 시 배리어, 즉 한 번의 방어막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특이점이 있는데 일반 공격에 방어를 하고 나면은 패시브는 바로 사라지지만은 원거리 공격은 방어는 최대 두 번까지 방어가 가능합니다. 단 쓰레기통은 세 번째 터지는 걸로 되어 있네요. 타츠마키의 장점은 원거리, 근거리 스킬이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효율성이 좋고 데미지도 나쁘지가 않고, 단점은 네 번째 스킬 빼고 전부 가드에 막히는 거 말고는 그닥 단점이 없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스킬 하나씩 분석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스킬은 이렇게 상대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내려찍는 스킬로 되어 있는데, 여기 특이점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스킬을 쓰고 스페이스를 꾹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위에서 내려 찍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이거는 우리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위에서 이렇게 내려 찍으면은 데미지는 일반 쓰는 것보다 데미지는 낮다고 합니다. 내려 찍는 엄청 크게 뭐 차이 나는 건 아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회오리를 날리는 스킬인데 요것도 가드가 가능하죠. 하지만은 가드가 가능한데 데미지가 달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이거는 못 보네. 여기 보면은 데미지가 소로로로 조금씩 달고 있죠. 이게 특이점이라 하면은 이게 특이점이고, 그리고 회오리를 쓰면은 상대가 이렇게 날아가게 되어 있는데 이걸 어차피 따라가질 필요가 없는 게 자기 캐릭터 쪽으로 다시 되돌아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쓰면은 가만히 있고 흉 튕겨서 자기 캐릭터 이쪽으로 날라오죠. 그래서 굳이 따라갈 필요는 없는데 따라갈 필요도 있는 게 회오리를 쓰고 나면은 이렇게 평타가 계속 이렇게 이어서 맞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회오리 끌려가는 도중에도 이렇게 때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걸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술 봅시다. 아, 이걸 어차피 뒤로 가니까 난 뒤로 대시를 해서 그 공격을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4번 스킬로 다가가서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걸로 되어 있네. 세 번째 스킬은 똥카롱을 이렇게 소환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 똥카롱의 특이점은 이것도 아 맞다, 가드에 막히는데 가드 막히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가드를 하게 되면은 안 튕겨 나오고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거구나. 원래 기본 맞으면은 이렇게 자신의 캐릭터 이쪽으로 튕겨져 오는데, 뚱카롱은 뭐 특이점이 그렇게 있는 건 아닌데 특이점이라면 안 맞춰도 이렇게 뚱카롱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벽콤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얼씨, 이렇게 벽콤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뭐 특이점이라고 하면 특이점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뚱카롱이 잡기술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
아, 그럼 뚱카롱도 어차피 콤보에 이어서 사용하기 좋다는 거네. 마지막 네 번째 스킬입니다. 네 번째 스킬은 그저 이동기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 눌렀을 경우에는 자, 자신의 주변으로 이렇게 터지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가불 스킬로 되어 있고, 아, 이거 누르고 쭉 하고 있을 때 두드려 맞는다. 근데 이거 타이밍이 너무 좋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너무 타이밍 잡기 힘들긴 해요.
아, 이런 식으로 막을 수가 있다. 아, 이거 어차피 근처에 가서 상대가 쓰니까는, 야, 이런 식으로 막을 수가 있구나. 이거 반응 속도가 좀 좋은 사람들이 해야 되겠네. 아니면은 내가 약간 옆에 가서 쓴다고? 아, 약간 옆에 가서 쓰는 것도 이제 타츠마키 사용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요 팁을 알고 해야 되겠다.
저 공격 안 받으면
요런 식으로 옆에 가다가 휘크로 삐용! 요런 식으로 가다가 히오키로 삐용! 오케이. 일반 스킬들의 특이점을 이렇게 다 봤으니까 일반 스킬들로 콤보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콤보. 아, 4번을 또 아예 그냥 같이 가버리는구나. 두 번째 콤보. 평타 치고 콩카롱까지는 똑같이 되어 있고, 콩카롱도 튕겨져 나오는 거리가 일정하다 보니까, 어? 아, 이런 식으로. 세 번째 콤보까지 이어서 봅시다. 평타 치고 또 콩카롱 하겠지? 아니네. 오, 바로 1번 스킬로 해서 내려 찍고 콩카롱 올리고, 아, 이런 식으로. 아, 타츠마키가 내가 쉬워 보이는 이유가 아닌 게, 다른 캐릭터는 콤보를 이렇게 쓰다 보면은 튕겨져 나가는 걸 옆대시로 해서 가는 게 있어서, 아, 조금 어렵다 생각했는데, 타츠마키는 그저 그냥 스킬로만 조지는 콤보가 되어 있어서, 이거 너무, 이게 소닉보다 초보자한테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인데? 자, 그 다음 각성으로 넘어가 봅시다.
첫 번째 스킬이, 자, 요런 식으로 상대한테 meteor를 날리는 스킬로 되어 있는데, 잘 보게 되면은 요 밑에 캐릭터가 속박이 걸려갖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보이죠? 스턴이 걸려서. 자, 요런 식으로 아예 움직일 수 없게 되어 있어서 그냥 스킬을 쳐맞는 것 같이 되어 있지만은 요거를 풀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요렇게 스턴이 걸렸는데, 아, 그냥 대시하면 그냥 무조건 풀려요? 아, 이런 식으로 이게 Q가 남아 있어야지 이렇게 탈출이 가능하고, 만약에 자신이 뭐 Q 대시나 아니면 탈출을 어디서 썼을 때 바로 두드려 맞으면은 탈출할 수가 없다.
그거 이걸로 끊을 수 있어요.
아, 뭐야. 아, 이것도 이렇게 있구나.
예, 스킬은 그대로 되는데 상대를 던질
아, 상대를 데리고 갈 수가 있네? 선생님 써봐요. 나 한번 따라가볼게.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데리고 가서 스킬을 또, 아, 역공격 할 수가 있네. meteor는 그대로 떨어지지만은, 아, 이게 이렇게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하는 스킬인데, 이거는 뭐 별다른 특이점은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세 번째 스킬은 아주 멋지게 잘 만든 스킬인데, 요거는 가드가 가능을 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것도 탈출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아, 초반에 그냥 이렇게 탈출을 할 수 있구나. 쌤, 그리고 가드 한번 해볼래요? 아, 가드를 하면 아예 당겨오지를 못하고, 혹시라도 자신이 있다 맞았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아, 이런 식으로 탈출을 하면 된다. 오, 이게 스킬 이거 맞는 사람은 애니메이션 다 보기 짜증나는데, 이렇게 마지막 네 번째 스킬은 뭐 그저 이동을 하면서 스킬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이것도 별다른 특이점은 없는데, 굳이 특이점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요 끝에서 멀리서 쓰면은 맵 밖으로 보내버릴 수가 있다라는 단점이란다. 특징이 있는 건데, 오이.
I don't understand why you.